안녕하세요, 로또 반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좀 짧고 굵은데 좀 특별한 거를 좀 찾아왔어요. 바로 장마철이 이제 시작되니까요. 저희가 장마철에 당첨 번호들을 좀 분석을 해봤는데, 장마가 곧 시작되니까 장마철에는 기압이 좀 낮아지기 때문에 당첨공에 영향을 준다는 얘기들이 꽤 좀 커뮤니티에서도 그렇고 좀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좀 검증을 한번 해보려고 그러는데요.
네, 그런 얘기들이 있더라고요. 음모 이론 같은 건데.
장마철에 나왔던 당첨 번호들을 분석을 한번 해봤는데 특이한 부분이 있었거든요. 어떤 특이한 부분이 있었었죠?
네, 일단은 장마철 자료를 기상청 정보에 가가지고 이렇게 최근 이천십삼 년도부터 한번 조사를 했어요. 이천십삼 년부터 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조사를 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조사를 했는데, 그때 이제 토요일 날 장마철 기간 중이면서 토요일에 해당되는, 예를 들어 이렇게 장마철, 장마철 기간인데 여긴 토요일이 없으니까 이건 해당하지 않았고, 이런 경우 이제 장마철 기간인데 토요일에 해당됐으니까 이건 이제 이 회차는 넣은 거죠. 그러니까 이날 비가, 토요일 날 비가 온, 네, 장마철에 토요일 날 비가 온 회차의 당첨 번호들만 조사를 했는데, 이천십삼 년도부터 했을 때는 총 이십사 주를 조사를 했어요.
음, 네네네.
예, 보시면 이천십삼 년도에는 장마철이, 어, 실제 장마철은 이제 짧았지만은 비가 이제 자주 온 날이 칠월, 팔월, 칠월부터 팔월간 이 개월간 여섯 번 있었거든요. 실제로 한번 보시면은 보셔야지 조금 이제 감이 오실 것 같아서, 네, 이천십, 이천십삼 년 칠월, 예, 알씨입니다. 이제 서울 기준으로 했어요.
오,
서울에서 추첨을 하기 때문에, 예, 서울 기준으로 했고, 칠월이고 팔월, 팔월에도 제법 비가 많이 왔죠.
네네네. 네.
네, 그렇죠. 이렇게 팔월에도 세 번 있었기 때문에 이걸 이제 확인, 이런 식으로 이제 계산을 했고요. 그래서 총 이십사 주가 나왔고, 결과가 놀라운 자료가 결과가 있었습니다.
음, 어떤 결과가 있었죠?
예, 바로 뭐냐면 이십사 주니까 이십사 주에서 매주 여섯 개씩 당첨번호가 나오게 되면은 홀짝의 분포가 예를 들어 일 번 홀, 홀이고 이 번 이제 짝이라고 해서 홀짝의 분포가 비슷했을까요?
네네네네네.
안 비슷, 안 비슷했을까요?
잘 모르겠어요.
예, 저도 사실은 결과를 보기 전까지 몰랐는데, 어, 저는 사실 조금 차이가 날 거라고 생각했는데, 저희가 저번에 부산 부일카 했을 때처럼, 예, 그때는 진짜 명당이어서 그런지 칠 대 삼까지 차이가 났었는데, 예, 이번에는 사실 그렇게 차이는 안 나고 홀이 오십삼 퍼센트를 차지했고 짝이 사십칠 퍼센트의 당첨번호 비율을 차지했어요.
네. 네네네. 어, 어마어마했죠. 네. 음,
예, 여기서는 예, 거의 뭐 반반이라도 보셔도 될 것 같고, 홀짝에는 크게 영향을 주지 않는다.
음, 딱 한 반반 정도?
장마 기간은 홀짝 번호에 크게 영향을 주지 않는다.
어, 네.
예.
그럼 혹시 특정 번호가 따로 있을까요?
네, 좋은 질문이신데, 예, 특정 번호가 있는데, 지금 이제 이걸 나눠보면 이십, 이십사 주를 여섯 번씩 하면은 사십오 개 번호가 나왔을 땐 보통 평균 세 번 정도 나오면 됐었어요.
오, 네.
세 번 정도 나오면 평균이고, 그 이상 이하가 나온 게 이제 특정일 텐데, 예를 들어 뭐 네 번 나온 거나 두 번 나온 거는 그렇게 특이한 점이 아니기 때문에 두 번, 세 번, 네 번 나온 걸 다 뺀다고 했을 때는 과연 한 번도 안 나온 번호가 있었을까요?
네네네네.
장마철 이십사 주 기간 동안 한 번도 안 나온 번호.
아, 한 번도 안 나온 적은 없지 않을까요?
예, 정말 특이하죠. 예, 근데 실제로 있었습니다. 예, 이십구 번하고 삼십팔 번이 한 번도 안 나왔어요.
오, 한 번도 안 나왔어요.
예.
어.
지금 이천십삼 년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장마 기간 동안 단 한 번도 안 나왔기 때문에 이제 이천십구 년 장마가 시작을 하는데 어떻게 사용하시겠어요?
음. 한번 넣어볼 것 같아요.
예, 이십구 번, 삼십팔 번 한 번도 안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반대로 혹시 많이 나온 번호가 있을까요?
네, 그것도 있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세 번이 평균이라고 하면 두 번, 세 번, 네 번은 사실은 이 평균치 범위 안에 그냥 들어있다고 생각을 하면 돼, 네 번 이상 나오면은 그래도 자주 출연하게 된 거잖아요.
네. 많이 나온, 네네네네. 네네.
그런 숫자들이 무려 세 개가 있었고, 네, 여섯 개까지 나온 숫자가 있었습니다.
어허. 예.
여섯 번까지 당첨번호 나온 게 있었는데 그 번호가 바로 사십삼 번. 예, 사십삼 번은 여섯 번 나왔고 다섯 번씩 나온 것들은 사십이 번, 이십육 번, 십구 번.
음, 사십삼 번이 여섯 번 나오고, 네.
네, 이게 이제 다섯 번씩 나왔었습니다.
어, 네. 그러면은 뭐 특정 번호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활용법은 혹시 어떻게 될까요?
활용법은 이게 저희가 조사하는 게 장마 기간의 하나이기 때문에 지금 이제 만약에 장마 기간이고 오늘이, 예, 오늘이 장마가 이걸 보실 땐 시작이 됐을 수도 있고 아니면 내년 장마를 기다리셔야 될 수도 있을 텐데, 어, 장마 기간에 토요일 날 서울에서 비가 온다면, 저 같으면은 아까 저도 사실 부반장님과 똑같은데 평균 세 번 나왔어야 되는데 한 번도 안 나온 번호가 있잖아요.
네. 네, 곧 장마가 시작되니까. 네. 네네.
근데 홀짝 비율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홀짝 비율이 거의 맞아 떨어졌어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세 번 이상 나온 번호 중에서 다섯 번, 여섯 번 나온 번호가 있긴 했지만 비율이 높지가 않았어요.
네네네. 음.
그러니까 거의 저는 이 평균 수렴을 벌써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십구 번, 삼십팔 번 한 번도 안 나왔기 때문에 이거는 예, 꼭 포함을 하시는 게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음. 포함을 한번 하시고. 네. 네.
이번에는 이런 걸 구 번하고 삼십팔 번 포함을 하시고, 그 다음에 저희가 내년에, 내년에 또 장마철 되기 전에 한번 또 올해 자료 또 업데이트 하면은 내년에 또 이, 예, 예, 시즌 컨텐츠로 이거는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네네네. 시즌 콘텐츠로. 네. 네네네.
요 자료는 뭐 유알엘이 특별히 없기 때문에 그냥 요 방송으로 그냥 끝나는 거고, 예.
네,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정리 한번 해드리면은 오늘 좀 되게 짧고 굵었는데 장마철이 곧 시작되니까 이 부분을 이용해서 좀 특정 번호들은 무엇이 있었나 그런 거를 좀 알아봤었는데 꽤 뭐 값어치가 있는 번호들이 나왔던 것 같아요.
네.
그 부분들을 좀 이용을 하셔서 당첨번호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영상 마무리 할 건데 다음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알림 설정 해주시는 것도 잊지 마시고, 그리고 저희 카카오 스토리, 카카오톡 공유 많이 하시니까 계속 공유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